자, 박원순 전 시장의 이 성추행을 성추행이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를 분명히 밝혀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점에 대해서 답변을 요구합니다. 박원순 시장이 성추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 박영선 후보는 분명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네, 국토부 장관은 가장 핵심적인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조사에서는 제외돼야 된다. 아, 제외되고 오히려 피조사자의 신분으로, 그리고 앞으로 어, 검찰이나 경찰이 수사를 하게 되면 아, 피의자의 신분으로 오히려 조사를 받아야 될 입장이 될 수도 있다. 예, 지금 보시는 이쪽 왼쪽이 마곡지구의 평당 육백만 원짜리고요. 이쪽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부분이 발산지구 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일부러 이 위치를 선정을 한 겁니다. <laughs> 그 점을 아까 빠뜨렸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laughs>
여기가 시장 내에서 가장 유명한
아, 그래요? 많이 고생스러우실 텐데. 그죠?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어머니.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이따가 따뜻할 때 딱 쓸어서 드리겠습니다. 그냥
아이고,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진짜로.
파이팅!
네.
네. 얼마나 되나요?
평소 건수가 한 백오십 정도.
하루에 백오십 건. 그러면은 상점 한 군데당 한,
한 군데가 한 오십, 육십 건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한 집에 한 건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기는 해요.
자, 고생들 하세요.
시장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시장님 명함.
아이고,
이야기
고맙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같이 앉으시죠, 뭐. 예, 예.
앉으세요. 저쪽 앉으세요.
방문해 주셔서 정말 저희들은 영광스럽고.
정말 이 저 단일화 과정에서 어, 이런 서로 간에 이 소통하는 모습이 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안철수 후보님 만나 뵙고도 그런 취지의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아, 실무팀들은 또 각자 그 여러 가지 구체적인 걸 가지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앞으로 이제 단일화가 아, 좀 잘 진행되도록 그 후보는 후보들끼리 또 실무팀들은 실무팀들끼리 예, 긴밀한 협조를 하자, 아, 이런 정도의 대화를 나눴습니다.